창세기 이십삼 장입니다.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곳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굴에 장사하였더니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십삼 장은 아주 어, 유명한 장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그 아브람 얘기할 때 막벨라 굴, 그, 그 다음에 헤브론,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요. 어, 이제 결론, 이 말씀의 묵상의 그 시작과 결론은 뭐냐면, 지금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셨어요. 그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리고 가나안 땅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 은 사백 세겔에 이걸 삽니다. 근데 지금처럼 그냥 어, 사고 파는 시대라면 괜찮아요. 근데 이 시대는 절대로 땅을 팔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땅이기 때문에 이걸 판다라는 것은 조상을 배신하는 거거든요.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얘기인데, 그거를 어, 지금 아브라함은 거기서 이걸 산단 말이에요. 근데 사게 된 동기들, 그 다음에 확정되었더라. 마지막에 보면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이 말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제 어, 영원토록 이 땅을 주겠다라고 하는 시작입니다. 이게 소유권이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소유권이 넘어갈 때 그냥 하나님께서 약속해서 그냥 넘어간 게 아니라 돈이 넘어갔잖아요. 이거를 나중에 속량이라고 해요. 속량. 나중에 이게 어디와 연결이 되, 되냐면 영원한 소유권이 아브라함에게 왔습니다. 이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생명은 아무나 할 수 없어요. 함부로 팽기들, 함부로 내팽길 수 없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하나님께서 천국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저와 여러분의 생명을 그냥 삼은 게 아니라 그냥 너 내가 내 거야. 그냥 내가 그냥 삼을 수 있어. 하나님은 전능하기 때문에 말씀만 하셔도 가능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돈을 주고 이 매장지를 산 것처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 그 죄값으로 치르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사셨어요. 이게 그냥 단순한 매장지를 산 게 아니라 이 사건은 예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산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중요한 거예요. 왜? 매장지는 지금 누가 들어가는 거예요? 한 사람이요, 죽은 사람이요? 죽은 사람이요. 저와 여러분은 죄와 허물로 인해서 이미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아니라 죽은 존재예요. 죽은 존재를 오늘 아브라함이 돈을 주고 샀듯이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당신의 몸을 지불하시고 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본문은 그냥 어, 땅 샀어. 어, 어, 그게 아니라 예수, 이걸 이제 조금 어려운 얘기로 구속사라고 그래요. 구속사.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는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런 관점으로 보면 이게 이 지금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제 그랬죠. 믿음은 마음으로 믿지만 믿음의 결과 또 하나의 믿음은 행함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땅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이 이거예요. 자, 어, 일 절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예, 백이십칠 세, 백이십칠 세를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라는 육십이 년 만에 지금 가나안 땅 들어와서 육십이 년 동안 이게 안 부름받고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사라의 나이를 추정하면 이삭은 서른일곱 살입니다. 이삭은 그러니까 어, 지금 에, 그 구십오 세에 어, 구십오 세 그 아니 구십오 세 맞죠? 일단 어, 지금 이삭이 아직까지도 장가를 못 가고 있어요. 장가를 아직 못 가고 지금 서른일곱 살 된 아들, 이때 되면 완전히 늙은 아들이거든요. 음, 지금 서른일곱 살하고는 다르죠. 그때 평균 나이가 사십도 안 됐으니까. 음, 그거에 비하면. 근데 어, 지금 백이십칠 세에 죽은 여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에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그래갖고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절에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뭐했다?
죽음에.
죽었다. 죽었다. 자, 어, 성경에 유일하게 여자가 아이가 이렇게 살고 죽었다는 얘기는 사라밖에 없습니다. 사라밖에 안 나와요. 어, 정확하게 죽은 나이까지 기록한 건 사라밖에 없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이거예요. 핵심은 이 절에 사라가 어디 땅에 있습니까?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죠? 하나님이 약속한 땅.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그리고 어, 친척 부모를 다 떠나라 하면서 약속한 땅을 아브라함에게 한 땅이 이 가나안 땅이에요. 가나안 땅에 지금 이 사라가 가나안 땅 곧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 죽었다. 여기서 이 가나안 땅이란 단어는 뭐냐면 사라, 그래 사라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떠나지 않았다. 끝까지 약속을 지켰다. 언제까지? 백이십칠 세까지. 마무리까지 약속을 지켰다. 이거를 얘기하고 싶어 싶은 거예요. 그렇게 많았던 재산, 어? 그, 어, 삼촌 따라왔던 엄청나게 많은 재산을 소유했던 롯은 어떻게 해요? 가나안 땅을 떠납니다.
가나안 땅을 떠나요. 그리고 어, 아브라함도 어? 바, 저기 애굽까지 갔다 다시 왔잖아요. 근데 마지막까지, 마지막에 사라의 마지막은 끝까지 가나안 땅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백이십칠 년 마무리까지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할 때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종종 말하잖아요. 끝까지 가는 게 어렵습니다. 끝까지 가는 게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요. 그리고 또 하나, 약속을 끝까지 지킨다는 게 정말 어려워요. 저는 목회하면서 어 제가 어제도 어느 분하고 통화했는데 제가 말한 내용에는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이게 정말 어렵거든요. 어려운데 아니요, 우리 교회가 책임지겠습니다. 예, 저는 제 사활을 걸고 제가 책임을 질 겁니다. 내가 그랬어요. 왜요? 어, 교회, 교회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니까. 처음에 제가 담임돼서는 반신반의하고 안 믿었을 거예요. 안 믿었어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 지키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지킬 겁니다. 왜? 이게 교회니까. 손해를 본다, 손해가 아니죠. 그냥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저는 누구 어떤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저는 하나님과 약속, 그분과의 약속 지킬 거예요. 이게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예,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끝까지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야 하나님 기억하신 바 된다고요. 어? 어, 성경을 유일하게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이 창세기를 한두 번 했겠습니까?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 오, 뭐, 이거 웬일이지? 사라의 죽음? 그런데 이 죽음을 아까 그 제가 구속사라고 연결했잖아요. 아브라함은요, 사라가 죽었다고 하지 않아요. 보세요. 죽은 자, 죽은 자, 계속 죽은 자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자, 아브라함이 사 절 보세요. 사 절에 보면 이제 사 절에 이렇게 말하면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뭐죠? 죽은 자. 계속해서 죽은 자라고 얘기해요. 사라라고 안 해. 아니면 내 아내라고 얘기 안 해요. 어, 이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죠. 우리 모두는, 우리 모두는 죽은 자예요. 그거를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어찌할 수가 없어요.
매장지 아무데나 여인, 여인 죽었기 때문에 아무데나 갖다 묻어도 되잖아요. 그죠? 아무데나 뭐 해도 누가 알겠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 땅에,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왔는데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한다. 그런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바라기는요, 여러분, 근데 이게 아브라함이 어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마음이야 이렇게 했어요. 자기의 삶이 하나님을 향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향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에 맞게 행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건 하나님의 하나님의 맞아, 이건 아니야, 구분할 수가 없어요. 하다 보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고 나가면 언제 어떤 모습에서 하나님 뜻이 될지 몰라요. 근데 아브라함은 평소에 그것을 느끼, 그런 삶을 살았어요. 자, 보십시오. 자기의 삶은 사 절에 보면, 사 절에 보면 나그네요. 그 다음 뭐죠? 거류하는 자였습니다. 사, 자기의 그, 어, 생활은 그랬어요. 그, 지금, 지금 처지가 그래요. 그런데요. 그런데, 어, 아브라함의 삶은 어땠을까? 보십시오. 오 절에, 육 절에 보니까 헷 족속이 한 얘기예요. 내 주여 들으소서. 헷 족속이요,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그래요? 주여라고 말하네. 그 다음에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뭐죠? 지도자. 이게 원래 이제 네시 엘로힘이라는 뜻인데요. 네시 엘로힘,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 네시 엘로힘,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방백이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표시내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예, 당신의 모습을 보니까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군요. 당신의 모습을 보니까 당신처럼 예수 믿으면 다 믿어야 되겠군요. 이렇게. 응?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끼리 좀 사이좋게 지내세요. 당신이 교회 목사입니까? 당신이 장로입니까? 권사입니까? 그 소리 들으면요, 우리가 아무리 가나안 땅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가끔씩 보면 사회 사람들이 무서워요. 돈 앞에는 부모도 없고 자식도 없고 참 돈 앞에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걸 보면서 참 세상이 무섭고 사람이 무섭다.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은 평소에 하나님의 사람답게 삽시다. 이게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답게 산다는 게 뭘까? 그래서 사람들에게 주라는 소리를 듣고 당신은 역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라고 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삶은 어떤 삶을 살면 될까? 이거예요. 칠 절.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여기서 몸을, 몸을 굽혔다 이 단어는 그 전장에, 전장에 그 종들에게요. 원래 종 둘이가 다른 번역은 친, 그 소년 둘이거든요. 근데 얘네들한테 그래요. 너희들 여기 있어. 나귀도 놓고 어제 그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저기 가서 하나님께 뭐 하고? 예배하고. 어? 예배하고. 근데 원래 이제 제사잖아요. 예배하고. 그 단어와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면 지금, 지금 아브라함은요, 부자잖아요. 삼백십팔 명의 가병을 거느리고 사백 세겔이나, 이 은 사백이라는 것은 어, 나중에, 나중에 그 아브라함, 아까 다윗이 그 아레우나 타작마당 저쪽 그 예루살렘 성 살 때 그거의 값에 비하면 이것이 뭐 대충 여덟 배인가 된대요. 이 조그마한 땅덩어리 하나가. 근데 지금 우리가 갔다 왔나? 지난주, 지난번 팀 이천십구 년도에 갔다, 이천이십 년도인가? 여튼 한번 갔다 왔던, 마지막에 갔다 왔던 팀들은 여기 헤브론 갔다 왔거든요. 막벨라 굴 갔다 왔어요. 예, 어딘지 어딘지 모르지만 갔다 왔어요, 여러분은. 그리고 저는 이 헤브론을, 헤브론을 이렇게 쭉 돌아서 개인 민가에 들어가 가지고요. 민가에, 어느 민가에 들어가면 옥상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안쪽으로. 그래서 친구들하고 같이 가서 이제 영구차 가가지고 그 개인 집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옥상 가가지고 헤브론 전경을 다 봤어요. 쫙 보는데 저쪽 언덕 밑에 막벨라 이 굴이 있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 이 지금 그 헤브론의 사람, 그리고 여기에서 얼마든지 부자잖아요. 지금 아브라함은 엄청나게 가졌잖아요. 그러면 떵떵거리 살 수 있는데 이 사람들에게 평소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땅에 엎드렸다, 굽혔다. 이거 지금 한두 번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만큼 아브라함은요, 평소의 삶을 예배의 삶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 예배가 아니라 내가 이십이 장에 하나님 앞에 모리아산에 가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것처럼 오늘 헷 족속 앞에서도 똑같은 삶으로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사람들이 당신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은 우리를 리드할 수 있는 리더의 능력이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네 지도자라 주여라고 하는 것은 가끔씩 중요한 부분은 물어봤다는 얘기죠. 재판관으로 물어봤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오늘 아브라함처럼 약속의 땅에 사는 저, 저와 여러분은 아브라함처럼 삶이 예배가 돼야 됩니다. 삶이 예배가 돼야 돼요. 어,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이 순간은 여러분 좀 착하지요? 지금 착해 안 착해요? 속으로 내가 끝나고 사기칠 거야 이런 사람 별로 없잖아. 그죠? 어, 이 시간처럼 하는 마음으로 가서 살면 돼요. 음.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나를 나를 뭐라 네시 엘로힘이라고 볼 거예요. 하나님의 방백, 하나님의 군사, 하나님의 지도자로 우리를 볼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 이백이십삼 장은 어 그냥 대충 넘길, 아 그냥 땅 샀어, 땅 샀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보십시오. 자, 이제는 자 칠 절, 칠 절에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뭐를 굽혔다? 몸을 굽혔다 그랬잖아요. 십이 절 보세요. 십이 절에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자, 아까는 헷 족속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누구 앞에서 또 몸을 굽혀요? 그 땅의 백성. 여기 그 땅은요, 또, 또, 또 다른 백성이 또 살았거든. 에그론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백성들 앞에서 몸을 굽히는 이 삶, 차별하지 않고 많은 사람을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삶이 예배로 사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 결정적일 때 여러분 응답받습니다. 오늘 우리는 몸을 굽히면서 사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응? 영원한 하나님의 매장지, 우리는 천국이죠. 그 천국을 우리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오늘 사라의 그 매장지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몸을 굽히고, 그리고 또 은을 또 투자하고, 또 계속적으로 중개를 하고 세 번씩이나 가가지고 막 싹싹 빌거든요. 뭐가 잘못, 잘못한 게 없는데도 막 무릎 꿇고 경배하고 있고요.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런 삶 사셨어요.
그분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매장지, 영원한 매장지를 위해서 당신의 몸으로, 아브라함은 사백이라는 음을 줬지만, 은을 줬지만 우리 주님은 몸을 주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주의 은혜를 받은 거예요. 여러분, 사라가요, 사라가 무덤 사기 위해서 사라가 한 일이 뭐예요? 사라가 한 일이 뭐냐고. 그렇죠. 죽은 일밖에 없어요. 죽은 일밖에 없어요. 우리 주님이 다 하시, 아까 아브라함이 하셨어요. 사라의 입장, 저와 여러분은 주님이 하시는 일에 죽으면 돼요. 그러면 주께서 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아브라함 삶처럼 우리는 삶이 뭐가 되면 돼요? 예배가 되면 돼요. 음. 손해보는 게 처음에는 좀 억울하기도 하고 분하기도 하지만 끝내는 <clears throat> 웃게 만드실 거예요. 그러나 지금 손해보지 않고 살금살금 해가지고 <clears throat> 살짝 등치고요. 그러면 지금은 조금 쾌감 느낄지 몰라도 시간 지나면 그것이 후회로 다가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용하지 말고 이용당합시다. 알면서라도 이용당하자고요. 그게 삶의 예배라고 생각해요. 오늘 보십시오. 보통은요, 땅을 살 때, 땅을 팔고 살 때 누가 값을 매깁니까? 사는 사람이 매겨요? 파는 사람이 매겨요? 그렇죠? 파는 사람이 매겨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사는 사람이 매깁니다. 구 절에 보면, 구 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그, 그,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자, 값을 정했어요. 얼마? 네. 이거 너무 많이 준다고 하니까 얘가 사백으로 그냥, 그냥 지가 잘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집 살 때 여러분 당신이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봐 한번. 그 정도로 하나님이 복을 주시길 원합니다. 그거 그냥 얼마 깎으려고 그냥 오만 원 갖고 막 십만 원 갖고 야 깎았다 좋다고 이렇게 좀 쪼잔하게 사지 말고, 이러면 어때요? 그러면 어렵겠지만 이거 이천 원이에요. 그럼 이천십 원 더 주는 거야. 입을 아주 봉해줘. 그게 하나님의 사람, 네시 엘로힘의 모습이지 않을까? 참 어렵죠. 그게 어려워요. 근데요, 제가 식당을 가는 식당이 이제 정해놓고 거의 매일 가, 아니 뭐 자주 가는 식당은 좀 그래요. 근데요, 어떻게 하다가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보면 다른 사람에게 안 나오는 반찬이 나한테 나와.
어, 왜요? 알았어요. 처음에, 처음에는 막대하는 걸 알았거든요. 그랬어도 교회 목사이고 어떻게 해요? 기도했잖아요. 계속 갔습니다. 그랬더니요, 요즘에는요, 고기 한 덩어리를 더 줘. 더 준다니까. 예. 여러분, 막 그, 이게 일본말로 쇼부 친다고 하는데, 쇼부하려고 막, 이게, 이게 쇼부가 상, 이게, 이게 상거래의 상담이거든요. 음, 주거니 받거니 막 하는 걸 쇼부라고 하는데, 원래 이게 쇼부가 상담이라는 뜻인데, 음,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조금 더 이익 봤다고, 어? 난 손해 안 봤어. 난 깎아줬어. 응? 막 그, 그렇게 해가지고 이익 본 것 같지만, 여러분, 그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아브라함처럼 내가 충분히 줄게. 네가 정해봐 한번. 이 정도로 여유가 있, 있, 있다면, 아니 이 정도로의 어떤 아브라함의 삶이라면 그들이요 무서워서 값을 정합니다. 저도 이런, 이런 경우가 한두 번은 있었어요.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한번 정해봐요. 그랬더니 차마 못 정하더라고. 근데 정하고 나면 조금 올렸더라고. 근데 막 하면 더 올려. 그리고 깎아준다고 그래. 근데 세상은 우리보다 더 똑똑해요. 음, 내가 하나의 똑딱이에서 좋다고 하지만 제가 보니까 세상은 나는 하나지만 세상은 두세 앞에가 있어요. 그렇다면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이기려고 하지도 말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정직밖에 없습니다. 음, 정직이 최고의 무기예요. 우리 그렇게 삽시다. 기도하겠습니다.